애모 김동명. 강가로 빗긴 한 길 우후로 당신의 신 끄는 소리를 그때 내가 들을 수 있으리라고 나로 하여금 믿게 하소서. 그리하면 이 땅 위에 속절없는 집착이 아무리 나를 꼬인다 할지라도 나의 그곳을 향하여 사모하는 마음은 더욱이 높아지오리니 나는 포구에 나려가서 돌아오는 배를 기다리며 스사로 만족해 하겠습니다. 내가 당신 앞에 나아가서 님이여 나로 하여금 한평생 당신을 섬기는 종이 되기를 허락하옵소서 하고 말할 때 당신의 반기는 얼굴을 바라볼 수 있으리라고 나로 하여금 믿게 하소서. 그리하면 나는 당신의 부드러운 음성과 맑은 눈결을 생각하고 오직 그때를 기다리며 외로워하지 않겠습니다. 멀리 당신 계신 곳을 바라보며 당신을 생각할 때 나의 가슴은 그리움과 기다림으로 미칠 듯 합니다. 사공이 와서 나를 부를 때가 언제일지 모르매 나는 내 고달픈 마음을 위하여 이렇게 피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당신을 생각할 때 나는 일흠 모를 나무와 꽃향기 속에 한 적은 집을 봅니다.